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OpenCiv 쓰리디를 이용한 C plus plus 프로그래밍 학습이라는 새로운 책을 제가 올리게 되어서 이 책에 대해서 잠깐 좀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예, 책은 이 제목은 이제, 예, OpenCiv 쓰리디를 이용한 C plus plus 프로그래밍 학습입니다. 예, 이 디렉토리에 들어가면 있으시고요. 그래서 가보시면 이렇게 지금 첫 번째는 목차가 나와 있고요. 예, 그래서 뭐 좀 기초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, 사실 원래 이 책에 처음 마-, 만들 때는 완전 초보자를 대상으로 처음에 생각했는데, 근데 이제 만들다 보니까 초보자를 대상으로 하면 이 책 내용이 너무 커지게 되더라고요. 특히 C 플러스 플러스가 꽤 많은 내용을 또 담고 있으니까. 어, 그래서 처음하고 약간 내용 좀 생각은 조금 달라져 가지고, 음, 제가 봤을 때 이 책은 완전 초보자는 사실 보기 좀 힘들고요. 보면 어, 제가 생각하는 거는 C 플러스 플러스를 뭐 책과 책 기준으로 했을 때 한 권 정도 본 이후에 어, C 플러스 플러스를 어떻게 좀 더 활용해야 될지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, 예, 그런 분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 내용을 보면 기초적인 C plus plus 문법을 소개하고, 그 다음에 이 문법을 활용해서 OpenCV 쓰리디라는, 예, 오픈소스, 예, 네, 그래픽스 라이브러리 프레임워크를 사용해서 이게 지유아이 혹은 게임 프로-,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게 되어 있군요. 그래서 이런 걸 만들면서 어, C 플러스 플러스를 좀 활용하는 방법을 어, 배울 수 있기를 바라는 책이 되었습니다. 어, 뭐 혹은 조금 약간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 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뭐 C 플러스 플러스를 학습하지 않고 이걸 이 책을 바로 보셔도 뭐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. 아마 그래도 웬만한 분은 다 이해 가실 거니까, 예, 가능하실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책은 완전 초보자용, 초보자용은 아니고, 예, 어, 뭐 C 플러스 플러스가 아니라도 또 다른 언어를 대해서 좀 알고 계시든가, 혹은 C 플러스 플러스 관련해서 학습을 한 번 정도 한 분들이, 예, 보시면 좀 도움 되실 것 같아요. 보면. 예. 그래서 책의 일 장에 보면 이제 가장 기초적인 거 이제 설명하고 있고요. 보면. 그래서 아까 방금 얘기 OpenCV 쓰리디라는 쓰리디, 예, 오픈소스 프레임워크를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. 보면. 예. 그래서 이제 그게 이게 소-, 소개가 여기 소개 있고요. 참고로, 예. 그래서 여기 사이트 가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. 예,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해주고 있거든요. 어, 웹 지원 아직까지 좀 확실하지 않고 윈도우스, 맥 오에스, 우분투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. 보면. 그래서 뭐 윈도우스 아닌 분들도, 예, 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보면. 근데 대체적으로 윈도우스 사용하는 분들이 좀 좋으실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일단 저도 윈도우스 이후, 이후, 이외에는 사용해보지 않아서 어, 맥 오에스에스나 우분투에서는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는 확실히 알지는 못합니다. 어, 참고로 그리고 오픈소스인데 또 오픈소스인 것에 비해 문서화도 좀 잘 돼 있기 때문에, 어, 요 사이트 가보셔서 보시면 꽤 문서화들이 잘 돼 있어서 OpenCV 쓰리디를 뭐 사용하시는데 큰 어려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윈도우스 기준은 이제 여기서 아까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고 나신 이후에 예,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새 프로젝트 만들기 들어가 보시면 C 플러스 플러스 선택하시면 여기 OpenCiv 쓰리디라고 있거든요. 보면 현재 버전 육 점, 아, 영 점 육 점 일육이 제일 최신 버전이고요. 그래서 이걸 선택해서 프로젝트를 일단 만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거는 뭐 C 플러스 플러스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. 그래서 딱, 딱 처음 실행하면 요거는 그냥 간단한 예제 코드가 이미 만들어져 있거든요. 보면 어, 참고로 요거는 이제 일본 프로그래머 분이 만드셔서 약간 요거 일본 글자가 있는데 뭐 한글이나 영어 하는데도 전혀 문제 없으시니까, 예, 그리고 아까 문서도 보면 일본어 문서만 있는 게 영어 문서도 있습니다. 보면 그래서 영어 문서로 또 보시면 되고요. 특히 영어 뭐 좀 안 되시면 요즘 워낙 번역기가 번역 잘 되고 특히 에이아이는 더 번역을 더 잘하거든요. 보면 챗지피티나 뭐 제미나이나 클로드 에이아이, 그래서 이런 거 사용해서 번역해서 보시면 전혀 뭐, 뭐 문서 보시는데 어려움 없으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OpenCiv 쓰리디라는 걸 사용하기 전에 어, C 플러스 플러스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런 정도의 지유아이를 만들려면 어마어마한 코드를 써야 되거든요. 어떤 엔진을 쓰지 않는 이상은. 예, 근데 OpenCiv 쓰리디는 거의 이 정도의 코드. 예. 지금 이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는데 사용된 코드가 한 백 라인 안 됩니다. 보면. 그래서 백 라인 안 되는 코드로 요런 것들을 만들 수 있어요. 버튼 동작 다 하는. 그래서 OpenCiv 쓰리디 같은 거 사용하면 게임이나 이런 지유아이 프로그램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뭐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C 플러스 플러스에서 이 정도로 쉽게 이런 거를 만들 수 있는 프레임워크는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보면. 예. 그래서 어, C 플러스 플러스를 학습하고 난 이후에 어, 이걸 뭘 해지? 혹은 이걸 뭘 만들어 봐야 되지? 고민하실 때 이 프레임워크 사용해서 좀 재밌는 것들을 많이 만들어 보시면 좀 좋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예. 그래서 뭐 이런 설명들이 있고, 예, 첫 번째 이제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, 예, 실행하시면 이제 이런 게 만들어지고요. 어, 근데 참고로 OpenCiv 쓰리디는 이, 이 프레임워크가 배포나 사용을 좀 하기 잘하기 위해서 아, 아까처럼 이렇게 프로젝트를 하나 만드시면 그 안에 필요한 디엘엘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, 그래서 좀 이게 용량이 큽니다 보면. 그래서 예제 코드를 만들 때마다 프로젝트를 하나씩 하나씩 만드시면 꽤 하드디스크를 많이 차지할 수 있으니까, 음, 그것도 엄청 많이 차지하는 건 아닌데 일반적인 C 플러스 플러스 프로젝트에 비해서 좀 큰 편이기 때문에 학습하실 때는, 어, 프로젝트 하나 만드시고 그 안에 코드를 그냥 계속 바꿔가면서 하나를 그냥 재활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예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죠 보면. 예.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여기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OpenCiv 쓰리디도 다 기본 프로젝트 만들고 난 이후에 그 내용 싹 지우고, 어, 여기 있는 것 중에 코드를 하나 제가 복사해서 이렇게 해, 해 넣은 거거든요 보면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잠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실행해 보시면 요런 프로그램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휠로 이 크기를 조정하는 거죠. 예. 이 이런 프로그램 만드는데 코드가 이 정도면 끝, 끝입니다 보면.
예, 그래서 OpenCiv 쓰리디는 어, 실제 게임 로직에만 내가 집중하면 되고, 그 외의 분들은, 그 외의 부분들은 OpenCiv 쓰리디가 엄청 잘 지원해주고 있어서 쉽게 사용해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뭐 제이슨이나 뭐 에이치티티피나 이런 부분도 라이브러리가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, 보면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엄청 쉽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OpenCiv 쓰리디를 이번 기회에 조금 활용도 하면서 C plus plus 학습도 같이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육 장 같은 경우에는 예, 상속과 다양성 관련된 이야기도 있고요. 어, 예. 목차 보면 예. 에스티엘도 좀 다르고, 그러니까 그래서 이 OpenCiv 쓰리디도 같이 다루면서 C plus plus도 같이 이야기하고 있어서 C plus plus에 대한 설명 그렇게 깊게는 하지 않고 핵심적인 부분만 여기서 좀 예, 설명하고 다루고 있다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예. 그래서 책 같은 어, 내용이 그래도 꽤 괜찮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서 어, C plus plus 기존 배웠던 걸 한 복습도 하시고 그 복습한 걸 기반으로 C plus plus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면서 C plus plus 프로그래밍 예, 역량을 같이 올리시면 정말 어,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보면. 네, 그래서 구 장까지가 주로 이제 C plus plus 관련된 예, 기능을 소개하고, 어, 참고로 뭐 C plus plus 모든 기능을 다 소개하지는 않고요. 그냥 좀 자주 많이 사용되는 기능들, 예, 그런 것들을 소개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보통 한 팔 장까지는 내가 제가 대부분 예제 코드를 다 참고로 제가 체크를 동작이 제대로 한 체크를 하고 있는데, 제가 좀 마지막 부분은 일부 몇 개는 이 코드를 제가 실제 제가 실행까지는 안 해본 게 있어서 어떤 거는 아마 빌드 에러가 날 수도 있습니다, 보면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예, 에이아이 쪽에 좀 물어봐서 좀 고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이제 빌드 에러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OpenCiv 쓰리디가 이거 이 버전이 바뀌면서 이 코드 중에 옛날 코드로 쓴 것들은 좀 안 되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. 근데 대부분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제가 만든 이 책에 있는 코드 중에 한 그 구십, 구십오 퍼센트, 구십 퍼센트는 다 잘 되고요. 근데 일부 어, 조금 안 될 수 있는 것도 하나 있긴 있습니다, 보면. 예. 이거는 엠피쓰리 음악 듣는 프로그램이죠. 이런 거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대단하죠, 보면. 우리가 C 플러스, C샵도 사실 이런 거 만들려면 좀 뭐 특별한 거 사용하지 않으면 꽤 많은 코드를 써야 되는데, 어, OpenCiv 쓰리디는 진짜 이 적은 코드만으로 예, 멀티미디어 프로그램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, 보면. 뭐 그런 이유 중 하나, 하나는 Civ 쓰리디도 내부적으로 보면 다른 오픈소스를 좀 많이 쓰고 있거든요, 보면. 예, 그래서 멀티미디어 기능들이 꽤 많이 만들어져 있고요. 이 제가 이 예제에는 없지만 뭐 조이패드나 이런 것도 아주 쉽게 그냥 연동 가능합니다, 보면.
그냥 조이패드 꽂아놓고 어, 이 코드는 몇 줄 안 쓰면 그냥 조이패드 동작하는 것들을 쉽게 구현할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스위치 패드도 지원되고 있거든요. 이렇게 보면 그 스위치 패드, 스위치 혹시 게임기 있으신 분들은 스위치 그 조이, 조이로 조이스틱 있죠. 그래서 그걸 또 피씨와 연동, 블루투스로 통신하기 때문에 피씨와 연동시키면 그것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C plus plus라는 거는 워낙 뭐 유명한 거라서 제가 더 특별히 이야기할 수는 할 건 없을 거고요. 그리고 OpenCiv 쓰리디 관련된 영상도 제 유튜브 영상 예전에 만들어 놓은 것도 있거든요, 보면. 그래서 그것도 한번, 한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OpenCiv 쓰리디를 이용한 C plus 프로그램, 프로그래밍 학습이란 책을 통해서 C plus 학습을 좀 하시고, 특히 C 플러스, C 플러스 플러스를 활용하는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, 예, 좀 학습하시고 이용해 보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예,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